안녕하십니까. 통영시티 투어를 진행하는 박정욱입니다. 지난 유튜브에서 제가 이순신 장군님과 원균과의 관계가 원활치 못하고 서로 반목하고 협조체제가 이루지 못해서 빚어지는 그 안타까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사실 그 둘 관계가 아주 협조체제가 원활했다면 그 수많은 장졸 죽지 않았을 것이고 피 흘리지 않을 백성이 살아있었을 것이고 그로 인해서 나라는 더 좋은 방향으로 갔을 텐데 그 안타까움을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오늘은 그 안타까움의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은 한 번이라도 깊게 상상해 보신 적이 있나요? 어떻게 사백 년 전에 두 사람은 이렇게 대비가 될까? 똑같은 배, 똑같은 무기, 똑같은 부하장졸들. 한 사람은 그들을 데리고 가서 한 번도 지지 않고 승리를 하였고, 한 사람은 그들을 데리고 가서 완벽하게 패배를 합니다. 그 수많은 장졸 다 죽고 거북선을 비롯한 그 뛰어난 함선 다 부서지고 불태워지고 그 자신도 죽고, 이렇게 명과 암이 구별되는 이런 현상 너무 흥미롭지 않습니까? 이순신의 승리의 요인도 분석해야 되지만 원균의 패배 요인도 우리가 꼭 분석해서 사백 년 뒤 우리 후배들이 그가 가는 길을 가지 말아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꼭 배워야만 올바른 교훈이라고 생각해서 그 두 번째 안타까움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순신과 원균의 인간의 차이는 조금 설명해 드렸기 때문에 생략하겠습니다. 하지만 원균도 그 당시 사백 년 전 조선을 풍미했던 뛰어난 장수였고 그런데 부족했던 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칠전량에서 패배를 한 패인은 여러 가지 요인이 솔직히 있습니다. 외부적인 요인으로는 첫 번째가 이순신이 이월 말에 의금부로 압송이 되고 아마도 한 삼월 초쯤에 원균이 왔던 것 같아요. 그런데 거기 있던 그 장졸들은 이순신을 아버지처럼 따랐고 형님처럼 따랐던 신복들입니다. 거의 삼 년 정도를 트레이닝된, 거의 삼, 사 년 정도 되죠. 그런데 갑자기 지휘관이 바뀌었습니다. 쉽게 마음을 열지 않았으면 당연한 일입니다. 그렇다면 원균도 그런 부하 장졸들을 다룰 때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그들과 커뮤니케이션을 했어야만 합니다. 계급이 높다고 무조건 되는 건 아니잖아요. 아무리 계급 사이였지만. 원균은 첫 번째로 그 부하들을 다스리는 덕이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진심으로 그를 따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하지만 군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이성적이고 건강한 명령이라면 어느 부하든 따릅니다. 비록 덕이 모자라지만 명분과 뜻이 같다면 따랐을 터인데 아마 그런 통솔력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두 번째는 원균을 다루는 그 윗분들, 소위 컨트롤하는 사람들이 참 엉뚱하게도 군사 전문가가 아니었습니다. 임금 선조가 그랬고 병판대감이 그랬고 도인수였던 권율도 다 문반입니다. 사실 군사 전문가가 아니었죠. 그럼에도 원균을 보고 이래라 저래라 다 명령을 했습니다. 물론 지위가 있으니까 명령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육군하고 수군은 좀 내용면에서 특수성이 있습니다. 그걸 이해하는 사람이, 수군을 이해하는 사람이 윗선에 아무도 없었다는 사실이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원균은 이래야 됩니다, 저래야 됩니다를 분명히 말했지만 아무도 들어주지 아니했습니다.
세 번째는 그 칠전량 출전을 할 때 참 엉뚱하게도 날씨가 너무 안 좋았습니다. 바람도 많이 불고 비도 오고, 뭐 싸움하는데 비 오고 바람 분다고 싸움 안 합니까? 이런 말을 말씀하실 수 있는데 사백 년 전에는 그러질 않았어요. 배를 운용하기가 어렵고 무기를 사용할 수 없으니 비 오고 바람이 불면 솔직히 적들도 안 오고 우리도 못 갑니다. 서로 싸우지 말아야 될 시간이었습니다. 그런데 출동을 한 당사자의 입장에서는 그 나쁜 날씨가 그에게는 치명타였죠. 하지만 이 세 가지 요인 때문에 원균이 졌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제가 앞에서도 소개했지만 우리의 전함은 일본 배하고는 게임이 안 될 정도로 우리는 함선 싸움하는 배였고 무기도 우리가 월등하게 우세하다고 제가 말했습니다. 함포 게임은 한 사람은 총을 쏘는데 한 사람은 대포를 쏘면 누가 이깁니까? 사백 년 전에 우리, 우리의 조선의 수군은 세계 최강이었어요. 그렇다면 원균은 비록 그런 앞선 요인들이 비록 부정적인 요인이었지만 비길 정도는 되었어야 되는데 완패를 합니다. 그것은 분명히 원균한테 무언가 결함이 있었던 것이죠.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그는 저는 딱 한 가지에 눈여겨보았습니다. 우리의 판옥선은 내가 앞에서도 한번 소개한 적이 있지만 승무원 수의 약 팔십 퍼센트가 노를 젓는 노꾼입니다. 이순신은 진법을 써야 했기 때문에 그 노꾼들을 굉장히 아낍니다. 왜? 일정 거리를 두고 싸워야 되는 진법을 계속 운용하려면 노꾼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순신은 노 한 자루에 항상 전투 시에는 한 사오 명을 붙였습니다. 여덟 자루, 여덟 자루, 사십 명, 사십 명, 승문의 약 팔십 퍼센트가 노를 젓는 노꾼이었죠. 이 싸움도 못하는 조선 병사들, 노는 하루만 연습하면 열심히 할 수 있으니 열심히 졌습니다. 너희가 비록 하찮은 일을 하지만 제일 중요한 일이다. 충분한 휴식, 그 다음에 전투에 임했을 때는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열심히 졌도록 만들어 두었죠.
하지만 원균은 그 노꾼이 눈에 안 보였던 것입니다. 싸움 잘하는 장수들이 중요했고 활을 잘 쏘는 살수가 더 중요했고 포를 쏘는 포수가 더 중요했다고 생각했는지 격군 노를 젓는 사람은 하찮게 보았습니다. 그러니 그 날씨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공격하라를 명령하는 거예요. 노꾼들이 지치기 시작하니 함선이 운용되기가 어렵습니다. 그것은 제 앞선 유튜브 이순신과 노꾼들에서 상세하게 설명했기 때문에 한번 참조해 주시면 너무 고맙겠습니다. 그때도 내가 소개했지만 일본은 조선을 정벌하기 전에 백 년 이상의 전국시대를 거친 친구들 단병술, 칼싸움을 너무 잘한다고 했고, 우리는 농사 짓다가 고기 잡다가 군대에 간 터라 아무도 칼싸움 할 줄 모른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이 그 칼싸움 못하는 아이들을 칼싸움 시켜서는 안 됩니다. 그 싸움 못하는 친구들을 싸움 시켜서는 백전백패입니다. 하지만 그들에게는 너희는 싸움하지 말고 노를 저어라. 여러분 다 잘 알다시피 노는 하루 이틀만 연습하면 아주 숙련된 병사가 됩니다. 판옥선의 승무원 수가 한 팔십 퍼센트가 노꾼이라고 제가 소개했습니다. 하지만 이순신은 우리는 싸움 못하지만 총은 없지만 함포가 있었으니 일정 거리를 두고 싸우면 활을 쏘고 대포를 쏘면 이순신은 백전백승을 했던 것이죠. 이순신의 입장에 한 번만 돌아가 보세요. 그 많은 병력들 중에서 누가 제일 중요합니까? 그는 진법을 써야 하는 사람이라. 그러면 그 진법을 써야 하는 데는 격군, 노꾼이 제일 중요합니다. 일정 거리를 유지하기가 그렇게 어렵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 비 오는 날에는 거의 출전하지 않습니다. 바람 부는 날에는 어렵습니다. 이순신은 그 하찮은 일하는 노꾼들을 중히 여겨서 그들이 운용 가능한 때만 작전을 펼쳤고, 원균은 그 비오고 바람 부는데도 불구하고 그 노꾼을 재촉했다면 그 노꾼이 지치겠습니까? 안 지치겠습니까? 일정 거리를 둘 수도 없고 진법을 운용할 수도 없고 배는 나아가지도 못하고 그 하찮은 일을 이순신은 제일 중요한 일이라고 동기부여를 했더니 그들은 돌격 명령이 났을 때는 힘차게 노를 저었고 그리고 충분한 휴식을 취했고, 원균의 밑에 있던 노꾼들은 그냥 앞으로 앞으로에 계속 노만 저었으니 말이 쉽지 하루 이틀 노저었다면 어찌 되겠어. 거의 녹초가 됩니다. 녹초. 일본군이 기습을 했을 때는 이미 그들은 아무런 힘이 없이 도망가기에 급급했던 것이죠. 배를 운용할 수도 없고. 여기서 여러분들 꼭 아셔야 합니다. 판옥선 근무하는 그 병사들 중에서 제일 하찮은 사람, 제일 라인에 일하는 사람이 누구입니까? 노꾼입니다. 그런데 이순신은 그 노꾼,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제일 중하게 여겼습니다. 그런데 원균은 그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중히 여기지 아니했고 결과가 어찌 되었습니까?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중히 여겼던 이순신은 백 번 승리를 하였고 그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중히 여기지 않았던 원균은 한 번에 쫄딱 망했습니다. 여러분도 이 사실을 명림 또 명림하시기 바랍니다. 조직을 운영하고 리더가 되려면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제일 중하게 여겨야 합니다. 라인에 일하는 사람을 중하게 여기지 않는 지도자는 절대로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지금도 여러분의 조직에 그 라인에 일하는 사람들을 한 번 더 눈여겨보고 보듬어 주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